안녕하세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장기요양기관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많은 노인요양시설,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주간보호시설에서 어르신과 종사자분들의 안전을 목적으로 CCTV를 기관 내에 설치하였습니다. 하지만 안전보다는 종사자분들의 근태 감시를 위한 실시간 모니터링용으로 사용하거나 어르신을 한 분 한 분 곁에서 직접 지켜보기가 어렵다 보니 많은 어르신들의 움직임을 한 번에 관찰하는 용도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국회 보건복지위원회는 2021년 11월 25일 오후 1시 20분 전체 회의를 열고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노인장기요양보험법 개정안을 통과시켰는데요. 이 개정안은 노인요양시설에 CCTV 설치를 의무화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이 개정안이 최종 통과되면 노인요양시설은 노인학대 방지 등 안전을 위해 CCTV를 의무적으로 설치하고 영상 기록은 60일 이상 보관하여야 하며 이를 위반할 경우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게 됩니다. 또한 정부는 연 1회 이상 CCTV 설치 등을 조사하고 점검하여야 하며 원장이 CCTV를 요양보호사 등 종사자를 감시하는 데 악용하는 등 어르신 안전 외의 목적으로 임의로 CCTV를 조작하거나 설치 목적과 다르게 촬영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등 형사처벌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각 장기요양기관에서는 CCTV로 촬영되는 영상 정보에 대한 관리뿐만 아니라 어르신, 보호자, 그리고 그 외 권리가 있는 자가 영상 정보에 대하여 열람, 제공, 삭제를 요청했을 때 적법한 절차를 규정해 놓은 업무 지침에 따라 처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정보 처리 지침이 기관 내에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지침에 대한 관리도 전혀 하고 있지 않다면 CCTV로 인한 다양한 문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각 기관에서는 영상정보 처리 지침 관리자를 지정해서 CCTV 및 관련 내부 규정에 대한 관리에 지금부터라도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저희 케어스토리 업무 시스템의 업무 일정에서는 영상정보 처리 지침 파일과 함께 점검 방법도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업무 게시글을 참조하셔서 영상정보 처리 지침을 관리해 주시기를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관련하여 도움이 필요하신 사항은 전화, 문자, 카톡 등으로 연락 주시면 지원해 드릴 것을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